것인가, 그것을 좀 함께 또 우리 깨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어, 이 시간 우리 어, 한정아 대표 난자당한 법치주의 현장이라는 주, 어, 논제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뜨거운 날에 이렇게 나라를 지키려고 이렇게 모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부동산 악법저지 국민행동 대표, 어, 국민행동 부동산 카페 대표입니다. 그리고 자영업자이기도 하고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아마 저를 여러 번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처음 본 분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저는 여기 주, 오늘의 주제인 난자당한 법치주의 현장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독일 베를린, 당시에는 독일의 이름은 바이마르 공화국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천구백삼십오 년에 히틀러가 선포한 두 가지 법안, 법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유대인의 독일 시민권을 박탈한 제국 시민법입니다. 그리고 유대인과 독일계 혈통 간의 결혼을 금지한 독일 혈통법 및 명예보존법이라는 이 법을 두, 이 두 법에 따라서 유대인의 여권에는 붉은색 제자가 도장이 찍히고 유대인으로 분류된 사람은 투표권을 완전히 박탈당하게 됩니다. 나치 정권은 이런 초법적인 전횡을 위해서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나치당, 국가인민당, 중앙당 등의 연합으로 전권위임법, 즉 수권법을 의회에서 통과시킵니다. 이 법은 때에 따라서는 당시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의 헌법조차 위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집니다. 바이마르 공화국에는 헌법이 엄연히 존재했지만 수권법으로 인해 헌법을 무력화시키고 사문화시켜서 헌법을 무력화시킨 히틀러는 형식적으로 합법적인 입법 절차와 법이라는 형식만 갖추면 어떠한 직도 허용이 되는 형식적 법치주의, 즉 법 내용의 실질적 정당성이 무시된 채 법의 이름하에 온갖 만행을 저질러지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유태인 대학살인 것이죠. 여러분 들어보셨죠? 유태인 대학살. 그런데 믿을 수 없게도 이십일 세기 현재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에서도 이와 유사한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현재 한국에는 여당과 야당, 그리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라는 삼권 분립이 엄연히 존재하지만 백팔십 석을 차지한 거대 여당이 실질적 입법을 독식하고 있고 야당과의 협치를 완전히 무시한 채 의회 독재 정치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여러 뉴스를 통해서.
그런데 기이하게도 여당인 민주당이 의회 독재 정치를 이루게 된 배경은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게 된 그 시점으로 김경수 도지사와 메, 도지사와 매크로 댓글 공작을 한 드루킹, 드루킹이 여론, 여론 조작을 감행함으로써 대통령 선거를 여론 조작해서 부정선거로 당선시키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천이십 년 총선을 치르게 되는데 이때에도 전자개표기 조작 의혹과 각종 증거, 증언들이 줄줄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더욱 희한한 것은 개표기, 개표기 조작 정황이 수백 가지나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총선에 진 야당 후보들은 무엇이 두려운지 부정선거로 졌다고 입도 뻥끗 못하는 희한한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그 피해는 주권자인 전 국민이 고스란히 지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민주당이 조작한 백억 건이 넘는 댓글 선동, 여론조작으로 탄생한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리고 탄생한 문재인 정권은 또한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부정선거로 미국의 정치신문인 더 힐이라는 신문에, 유명한 신문에 대서특필이 되었고 일본 통일신문에까지 소상이 게재가 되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국내의 공영방송이라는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제이티비씨, 와이티엔, 엠비엔 이런 언론사들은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입을 꼭 다물고 국민의 눈과 귀를 틀어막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너무나 위기입니다, 여러분. 정치, 경제, 국가 전반에서 법치주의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아는 소크라테스의 악법도 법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소크라테스가 직접 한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을 처음 한 사람은 일본의 법학과 교수였던 오타카 토모가 썼던 법철학이라는 그 책에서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든 것도 실정법을 존중했기 때문이다. 악법도 법이므로 이를 지켜야 한다고 그가 지어낸 말입니다. 그 글을 쓴 천구백삼십칠 년도 일본 군국주의 시절이었고 이를 옹호하기 위한 논리로서 그 글을 쓴 것이지 소크라테스가 직접적으로 했다고 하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백팔십 석 부정선거로 당선되어 불법적인 입법행위로 입법행위를 자행하고 국민을 탄압하고 있는 민주당에 강력히 저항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정선거로 당선된 민주당이 만들어낸 악법은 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악법을 기계처럼 찍어내는 민주당에 저항해야 하며 악법을 국민들에게 칼처럼 휘두르는 문정권에게 우리는 강력하게 저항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헌법에서 정한 집회의 자유를 행한 국민들은 작년에 문정부는 감염병, 코로나 감염 예방법이라는 형식적인 법치주의로 국민들을 탄압하고 예배를 드린 기, 그 팔월 십오일 집회를, 주, 집회, 집회를 주, 주최한 제, 사랑제일교회 그리고 목사님과 그리고 성도들과 그 집회를 참여한 모든 성도들, 일반 국민들을 삼 개월 동안이나 통신법을, 통신법을 완전히 제쳐놓고도 삼 년 동안, 삼 개월 동안 내내 문자를 주고 괴롭히고 잡아내고 이잡듯이 잡아내고 그리고 코로나 검사를 해서 모든 코로나가 그 집회를 참여한 사람들에게서부터 퍼졌다고 온갖 방송사들을 선동하여 국민들을, 국민들에게 기독교인들을 완전히 나쁘게 만들고 마녀사냥을 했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칠월 삼일 단 열흘 정도 전에 민노총이 팔천 명 모인 집회로 우리를 놀라게 했는데 질본청에서는 코로나와 민노총 집회는 야외에서 상관이 없다고 중대본이 어저, 며칠 전에 뉴스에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법치주의입니까? 자기들 편에 서면 줄어들고 남의 편에 서면 엄격해지고 칼날같이 찌르고 송곳처럼 찔러서 하나하나 잡아내는 이러한 법치가 법, 제대로 된 법치입니까, 여러분? 완전히 난자당한 법치주의의 현장을 우리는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이러한 그들이 자행하는 말도 안 되는 법의 잣대만 봐도 그들이 얼마나 형식적인 법치주의이며 히틀러만큼 법을 이용해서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하고 법을 이용하여 상대편을 탄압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현재 대한민국에서 난자당하는 법치주의 현장이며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전체주의 집단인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과감히 말합니다. 문재인이 아니라 문 히틀러 정권이다 라고. 우리는 문재인과 민주당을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서 엄중한 법의 처벌을 받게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특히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악법으로 개인 사유재산을 침해하고 강탈하고 징벌적 과세를 하고 수많은 임대인과 임대사업자들을 악으로, 악의 세력으로 규정하여 적폐, 적폐 세력으로 규정하고 마녀 사냥해서 자유시장 경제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부정하는 등 그러한 정책과 코로나 정치 방역으로 민노총 집회는 코로나 영향 없다면서 삼 인 이상 모임 금지하고 자영업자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등의 전체주의적인 행위를 자행하는 문정권을 우리 손으로 직접 끌어내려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를 지금 광주로 옮기겠다고 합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헌법재판소를 왜 광주로 옮깁니까? 자기들의 지지 기반인 그곳에서 헌법을 마음대로 주무르겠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도 난자당하는 우리나라의 법치주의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들도 위에 상부에 올바르지 않은 지시에는 항의하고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을 가져야 됩니다. 경찰들은 민중을 지키는 지팡이지 문재인 정권을 지키는 지팡이가 아닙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은 아직도 우리 국민들이 주권을 가지고 있고 문재인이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만방에 선언하는, 선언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한정아 우리 대표의 열두.